이번 시간에는 열 설정을 해볼 텐데요. 자, 여기 있는 이 연필 아이콘이 열 설정 아이콘이거든요. 편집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렇게 새 창이 열리고요. General은 지금 extra class name 이렇게 하나 있는데 이건 지난 시간에 했고요. 자, 디자인 옵션도 지난 시간에 다 한 거고요. 이번 시간에 열 설정에서 살펴볼 거는 responsive options인데요. 반응형이죠. 클릭을 해보면 width하고 responsiveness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반응형이기 때문에 Front End Editor에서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Front End Editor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키를 누르고 Front End Editor를 이렇게 클릭하면 지금 Front End Editor도 Back End Editor와 마찬가지로 행을 설정할 수 있고요. 여기 클릭하면 이렇게 아이콘들이 보이고요. 자, 이쪽은 열이고요. 여기 클릭하면 열을 설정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는 요소를 편집할 수 있는 거고요. 지금 우리가 할 거는 열 편집을 해볼 거죠. 자, 이 부분보다는 자, 이 부분이 훨씬 더 깔끔하니까 이 열에서 해보겠습니다. 연필 아이콘을 클릭하고요. 자, Responsive Options를 보고요. 지금 넓이가 나오는데요. 컨텐츠에 대한 넓이입니다. 1분의 1이라고 나왔는데 이걸 만약에 2분의 1로 나눠주고 저장을 하면 반으로 이렇게 줄어드는 겁니다. 이거는 열에서 레이아웃 잡을 때 2분의 1로 열 나눠준 거랑 같은 효과인데요. 다시 이거를 4분의 1로 클릭을 하면 4분의 1로 이렇게 줄어드는 거고요. 이 넓이라는 건 이 열의 넓이를 뜻하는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주면 되고요. 아랫부분에 device, 자, device 종류를 보면 데스크탑이 이렇게 화면에 보이고요. 이건 태블릿이 가로로 있는 거고요. 이건 태블릿이 세로로 있는 거고요. 이거는 휴대폰이고요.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화면은 데스크 화면이잖아요. 자, 이 부분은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해놓고요. 원래대로, 이게 원래대로죠. 자, 이렇게 다시 해놓고요. 여기 offset이라고 나오잖아요. Offset. 이거는 떨어져서 놓는다는 뜻인데, 그러면 지금 보고 있는 이 데스크탑에서 12분의 1만큼만 1 column만 이렇게 클릭을 해두면 여기서 요만큼 1 column만큼 여유 공간이 생기는 거거든요. 자, Save Changes. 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이렇게 1 column만큼 생긴 게 이 offset에서 설정하는 거거든요. 그럼 만약에 태블릿 가로에서 이 column만큼 띄겠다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그럼 여기서는 지금 확인이 안 되니까 자, 이 부분에 와서 태블릿 가로로 이 부분에서 클릭을 해주면 이 column만큼 이렇게 여유 공간이 생기는 겁니다. 다시 데스크탑에서 보면 이렇게 1column만큼 공간이 생긴 거고요. 자, offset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는 거고요. 지금 휴대폰은 작으니까 no offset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도 설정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고요. 우측에 보면 또 반응형에 대한 넓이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부분은 자, 여기서 만약에 3분의 1로 해주고 Save Changes를 하면 자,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자, 여기에 1column offset이 있고요. 이렇게 4column으로 이렇게 줄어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주는 걸 여기서 해주면 되고요. 이 Hide on Device는 만약에 이 부분에 체크 표시를 하면 이 태블릿에서는 이 column 내용은 아예 안 보이겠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다 저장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 상태에서 태블릿 가로로 클릭을 해보면 이게 지금 안 보이는 상태거든요. 편집이기 때문에 보이긴 하는데 실제로 보면 이건 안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휴대폰에서도 이 특정 열을 안 보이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열에 대한 설정 부분에 Responsive Options였습니다. 감사합니다.